자, 오십 번 문제입니다. 자, 오십 번 문제는 자, 표면 온도 나와 있고 전열 면적 주어졌고, 어, 온도 주어졌고, 그 다음에 전열량 주어졌고, 두께 얼마냐? 자, 요래 돼 있다. 그죠? 열전달, 열전달계수 주어졌고. 자, 이 문제는 열전달 전도에 대한 문제다. 그죠? 자, 그래서 이게 관한 거는 우리 열전도의 법칙, 이제 퓨리의 법칙이 있는데, 자, 뭐 식은 우리 바로 요거, 요겁니다만은 다 기억하고 있는데. 자, 일단 열전도 법칙 또는 퓨리의 법칙을 한번 살펴봅시다. 자, 두 물체 사이에 자, 단위 시간에 전도되는 열량입니다. 그래서 이 열, 전도의 열 전달률 돼 있죠. 그래서 얘는 단위 시간에 전열되는 열량, 킬로줄 per hour 요겁니다. 얘는 두 물체의 온도 차에 비례하죠. 일단 적어봅시다. 자, Q, Q는 는 온도차 델타 T에 비례합니다. 자, 온도차하고 그 다음 접촉된 면적에 비례하죠. 그 다음 여기에다가 어, 면적에 비례합니다. 그 다음에 곱하기 단면적 A. 그 다음에 단면, 단면적에 비례하고 거리에 반비례하죠. 그래서 요거서 대, 거리에 반비례 델타 X. 자, 비례하니까 요걸 등식으로 나타내기 위해서 우리 상수 K를 뒀습니다. 상수 K, 열전달 계수, 그죠? 음. 자, 그래서 이제 이 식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 자, 강판 두께 구하라 했으니까 두께 델타 X 구하면 되죠. 델타 X는 케이에이 곱하기 Q분의 델타 T. 자, 어, K는 열전달 계수는 삼십, 삼십이고, 단면적 A는 열면적은 일 제곱미터, 예, 당 일 적어줬고, Q는 우리 열량 요거니까 칠천오백 적어줬고, 온도차는 오십에서 백이니까 백 빼기 오십 하니까 영 점 영이 밀리미터 나왔죠. 예, 그래서 정답 이 번이 정답이 됐습니다. 자, 델타 T는 온도차. 예.